아까 얘기 드린 대로 2차 세계대전이 이제 처음으로 미국이 동양에서 전쟁을 벌이고, 특히 2차 세계대전 때 이제 미국 군인들이 중국의 군인들과 함께 이제 동맹을 맺어서 일본군과 싸우는 일을 처음으로 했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미군들이 워낙 동양인에 대한 인종차별이나 편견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동맹을 맺는데 이제 많은 문제들이 있다는 걸 미국 정부가 알게 됐고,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 이 시기에 대대적으로 그 프로파간다 교육을, 사상 교육을 하는데, 특히 이 당시에 이제 Pocket Guide to China라는 게 미국 군대에서 이제 발행이 돼서 미군들한테 보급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재밌는 장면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특히 여기서 이제 중국인과 미국인은 결코 다르지 않다. 우리는 같은 문화를 공유하고 정치 제도 자체도 되게 비슷하다. 이런 식으로까지 주장을 해서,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제목에서 Chinese people are like Americans 이렇게 이제 교육을 하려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 발표는 UC 리버사이드의 유상근 선생님이 미국 사이언스 픽션 장르를 개혁한 사변 오리엔탈리즘의 탄생이라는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유상근 선생님은 UC 리버사이드에서 영문학을 지금 공부하시면서 또 가르치고 계시고요. 특히 사이언스 픽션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전공을 이수하고 계십니다. 한국에서는 헨리 제임스의 유령 연구, 그리고 또 미국에서도 K-팝이나 K-드라마, 과학소설과 관련되어 있는 한국의 내셔널리즘, 또 제국주의와 관련되어 있는 문제권에 대해서 여러 글 강연을 해오셨습니다. 유상근 선생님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안녕하세요. 저 유상근이라고 하고요. 오늘 이제 미국 사이언스 픽션 장르를 개혁한 사변 오리엔탈리즘의 탄생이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이제 소개해 주신 대로 제가 저는 이제 미국 사이언스 픽션, 특히 20세기 미국 사이언스 픽션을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미국 사이언스 픽션, 20세기 미국 사이언스 픽션을 공부하면서 이제 좀 재밌는 현상들을 많이 발견하게 된 것 같아요. 미국 사이언스 픽션과 그 오리엔탈리즘이 맺는 관계에 대해서 그동안 이제 많은 선행 연구가 있었고, 셰릴 빈트 교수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animal altered, sapiens orientalism 이런 개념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사이언스 픽션에서 오리엔탈리즘들을 찾았는데, 여기 존 리더의 이제 Colonialism 혹은 뭐 그 마크 저그의 Racial Worldmaking 이 두 저서에서는 주로 이제 20세기 초반 외계 행성에 가가지고 식민주의적인 시각, 제국주의적 시각, 기술 유토피아적인 시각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드러나는 게 20세기 초반에 이제 보여지는 작품들이고, 그러한 20세기 초반에 보여지는 오리엔탈리즘이나 제국주의를 지적하고 비판한 것이 이 두 저서라고 할 수 있다면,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테크노 오리엔탈리즘 혹은 그 이후에 전개된 많은 후속 연구들에서는 1980년대 이후에 나왔던 사이버펑크 장르를 비롯한 다양한 이제 그 작품들에서 그 동양인 혹은 동양에 대한 묘사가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를 지적한 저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오리엔탈리즘을 크게 비교를 해보면 20세기 초반에 이제 주로 유행했던 그 황색 위협, Yellow Peril 장르에서는 주로 이제 에드워드 사이드가 지적했던 전통적 오리엔탈리즘적인 표상으로 그 동양이나 동양인들이 많이 묘사되고 있고, 80년대 이후에 사이버펑크 장르에서는 이제 테크노 오리엔탈리즘이라고 표현하는 그러한 표상으로 이제 동양인이 많이 묘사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좀 비교를 해보면 이제 에드워드 사이드가 지적한 전통적 오리엔탈리즘에서는 동양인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는데 주로 이제 좀 과거의 인물들로, 우리는 서양인들은 기술적으로 과학적으로 계속 발전해서 미래로 달려가는데 저들은 아직도 옛날에 그 신비와 마법과 전통적인 오리엔탈리즘에 사는 것처럼 동양의 여성적인 공간, 그 마술의 공간 이런 것들로 비이성의 공간 이렇게 이제 묘사가 되고, 근데 80년대 이후에 이제 그 테크노 오리엔탈리즘에서는 일본의 경제가 이제 세계 2위로 올라가고 과학기술이 소니부터 해가지고 더 많이 발전하고 이러다 보니까 더 이상 이 전통적 오리엔탈리즘의 틀이 안 맞아져서 여기서 나오는 작품들에서는 동양이 어떻게 묘사되냐면 저들은 미래로 너무 많이 가버렸어. 그래서 로봇 같은 인간들이 됐고 비인간화됐고 생각 없는 소비주의에 물들어버린 포스트 모던한 사람들이 됐어. 이런 식으로 이제 보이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동양이나 동양인이 어떤 오리엔탈리즘에서도 동시대에 같이 공존하는 사람들이 될 수가 없는 식으로 묘사가 되고 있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1900년대 초반부터 50년대까지 작품들이 이런 이제 전통적 오리엔탈리즘의 표상으로 동양을 묘사하는 작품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고, 80년대 이후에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이버펑크나 그런 식으로 이제 테크노 오리엔탈리즘적으로 묘사하는 작품들이 이제 많이 등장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그 20세기 미국 사이언스 픽션 작품들을 쭉 읽으면서 제가 이제 이 박사 논문에서 가지게 됐던 궁금증은, 그렇다면 이 중간 시기, 우리 1950년부터 1980년대 사이에는 그렇다면은 여기 나오는 작품들은 오리엔탈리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라는 궁금증이었고, 이 부분에 이제 등장하는 작품들이 사실은 오리엔탈리즘으로 많이 분석이 그동안 안 되어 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시기에 등장하는 작품들이 그 오리엔탈리즘이나 동양에 대한 관심이 없었던 건 아니고, 오히려 엄청나게 더 많은 관심들이 있었고, 동양에 대한 관심이나 동양을 묘사하는 방식이 이전과는 또 많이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여기 이제 필립 K. 딕 유명한 SF 작가죠. 그 The Man in the High Castle 같은 데서는 이제 일본과 독일에 의해서 지배당한 미국을 보여주는데, 독일 부분은 거의 나오지도 않아요. 일본의 뭐 불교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어슐라 르귄 또 유명한 SF 작가인데, 어슐라 르귄도 노자의 도덕경에 관심이 많아서 직접 번역을 하기도 했거든요. 사무엘 딜라니 같은 또 유명한 SF 작가의 달그램 같은 작품 보면은 시작과 끝에 오리엔탈 우먼이라고 하는 등장인물로 시작과 끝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동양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오리엔탈리즘으로 그동안 많이 분석이 안 됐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시기에 등장하는 미국 사회, 미국 문화 전반에 나오는 오리엔탈리즘이 다른 분야에서 분석이 안 됐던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크리스티나 클라인이 뭐 이 시기에는 콜드 워, 냉전 오리엔탈리즘이 등장한다. 그럼 마리 요시하라 같은 학자들은 이제 여기 이 시기에 상업 오리엔탈리즘, 미학 오리엔탈리즘이 등장한다. 이런 식으로 이 시기에 새롭게 변주되고 등장하는 오리엔탈리즘에 대한 연구들은 있어 왔지만 이것이 주로 아시아 학회나 아시안 아메리칸 학회에서 주로 연구가 됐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사이언스 픽션, 이 시기 사이언스 픽션이랑 서로 같이 이렇게 엮이지 못해 왔던 문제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이제 박사 논문이 5개의 챕터로 돼 있고, 예, 윌리엄 버로스나 필립 K. 딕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작품들에 나타나는 독특한 이 시기의 오리엔탈리즘을 분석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첫 번째 챕터를 주제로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시기에 나온 사이언스 픽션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동양을 다루고 있고 동양과 맺는 관계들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clears throat> 아까 이제 박세현 선생님 발표 들으면서 재밌었던 게 이제 송광운의 북극성의 증언에 이제 프록시마라고 외계인들이 이름이 지어진다고 하셨는데, 64년도에 나왔던 필립 K. 딕의 단편 중에 Precious Artifact라는 데도 외계인들이 Proxmen이라고 이제 등장하고 있어서 그런 연관성도 좀 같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아무튼 이 시기에 이런 이제 작품들을 보면서 여기에 나오는 독특한 오리엔탈리즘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는데, 이 시기에 이제 작품들이 이제 보통 우리가 New Wave science fiction이라고 SF 학자들이 많이 부릅니다. 그래서 New Wave라는 게 이제 프랑스 영화사죠 누벨바그에서 이제 이름을 따서 이 시기에 이제 사이언스 픽션들이 많이 바뀌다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재밌는 점은 이제 이전 시기의 사이언스 픽션들이 주로 테크노 유토피아적이고 기술 긍정주의적이고 이제 제국주의적인 것들이었다면, 이 시기에 나오는 사이언스 픽션들은 베트남의 반전 운동 영향이라거나 이런 영향들로 인해서 그 반제국주의적인 그리고 이제 인종차별에 대한 그 항의하는 그런 작품들이 많이 나타나면서 굉장히 아방가르드적이고 사회 비평적인 사이언스 픽션으로 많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기존의 SF 팬들은 아, 이게 SF가 맞아? 이건 SF가 아니야 라고 이제 그런 그 반향도 있었고, 그 사이언스 픽션과 리얼리즘 소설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사실은 그것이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러한 이제 논의가 시작되기 시작하는 것도 여기 나온 이 New Wave science fiction이 워낙 다른 그 장르의 기존의 관습들을 많이 깨는 그런 움직임이 보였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 이렇게 사이언스 픽션이 달라지게 된 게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베트남 반전 운동, 그 다음에 냉전, 그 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냉전 시대 이데올로기가 시작되는 영향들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 시기에 선불교가 대거 미국으로 유입되면서 특히 미국 서부 중심으로 해서 이제 비트 세대 작가들이 그 선불교에 굉장히 매료가 됐고, 이 비트 세대 작가들에게 영향을 받은 혹은 선불교 유행에 영향을 받은 사이언스 픽션 작가들이 또 그러한 이제 방향으로 작품을 움직이게 된 영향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40년대 일본 그 2차 세계대전 할 때 일본에 대한 그 묘사가 굉장히 비인간적인 그리고 굉장히 이제 인종차별주의적인 묘사를 했다면, 50년대 60년대 냉전 이데올로기 시대로 넘어가면서 일본에 대한 그 이해나 묘사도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있는 이러한 영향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조금 그 자세하게 볼 작품들은 이 세 가지 이 작품들이 있는데요. 그 SF 학계에서는 이제 그 New Wave science fiction을 연 그 New Wave science fiction에 그 촉발시킨 세 개의 주요 저작물이 있다, 이렇게 이제 흔히들 평가를 하고 SF 학자들이 그 중에서 이제 그 세 개의 저작물이 바로 여기 보시는 이 세 개의 저작물인데요. 그 미국에서는 이제 할란 앨리슨이라는 SF 작가기도 하면서 편집자이기도 한 앨리슨이 이 Dangerous Vision이라는 이제 33개의 작품을 모아서 그 anthology를 냈는데, 여기에 나온 이 저서가 미국에서는 New Wave science fiction을 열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주디스 메릴이라는 또 SF 작가기도 하고 이제 비평가이기도 한 메릴이 England Swings SF라는 제목으로 또 이제 영국의 그런 아방가르드한 SF 작품들 단편들을 모아서 이제 미국에 소개를 했는데, 요것도 이제 그 SF 새로운 신기원을 열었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New Worlds라고 영국에서 이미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이 SF 잡지가 있었는데, 수십 년간 이제 발행이 됐던 SF 잡지가 있는데, 이 New Worlds가 기존에는 이제 다른 편집자가 편집을 맡아서 진행을 하다가 그 마이클 모어칵이라는 정말 새로운 그 생각과 SF에 대한 새로운 개념을 갖고 있던 작가가 편집장을 맡기 시작하면서 이 잡지가 굉장히 다른 방향으로 선회하고, 우리가 SF면은 외계행성에 가서 외계인을 만나고 우주로켓 타고 이런 거여야 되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독자들에게 우리는 다른 방향의 SF를 추구하겠다 하면서 굉장히 실험적인 문체, 윌리엄 버로스 같은 스타일의 그 네이키드 런치에서 봤던 그러한 SF 작품들을 이제 주로 싣고 또 본인이 쓰고 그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마이클 몰칵과 제이지 발라드 두 작가가 가장 활발하게 이 잡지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저작물에 등장하는 단편들을 좀 간단간단하게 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Dangerous Vision 이 작품에 그 많은 작품들이 있고, 우리가 아는 이제 뭐 그 old school hard SF를 주로 많이 쓰는 작가들의 작품들도 많이, 이제 아이작 아시모프나 이제 이런 이름들도 보이는 반면에 이제 그 soft SF, 그러니까 뉴웨이브 SF를 이제 연 그런 작가들의 이름도 이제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그 여기에 나오는 작품들 중에 이제 흥미로운 점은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작품들이 어떤 식으로든 동양과 관계를 맺고 있다는 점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 작품들이 보이는 동양에 대한 묘사나 표상이 우리가 그 아까 말씀드렸던 전통적 오리엔탈리즘적 동양의 표상과 많이 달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게 절반에 해당하는 작품이 이제 동양을 관계를 맺고 있으니까 거의 뉴웨이브 사이언스 픽션이 이 동양에 거의 중독됐다. 그리고 이제 그 주디스 메릴 작품 같은 경우에도 3분의 1의 작품이 동양을 이제 이용하고 있고, New Worlds에서는 그 매달 이제 월간지인데 이게 매 호마다 적어도 한 작품이 동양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Dangerous Vision에 나오는 동양에 대한 묘사가 이제 좀 다양한 표상들이 등장하고 있고, 레이몬드 윌리엄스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문화라는 게 residual, 그 어떤 잉여적 문화가 있고, dominant, 지배적인 문화가 있고, 그다음에 emergent, 새로 등장하는 문화가 있다, 이렇게 세 개로 구분을 하는데, 이 작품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과거의 유산처럼 잉여적으로 남아있는 전통적 오리엔탈리즘의 표상으로 동양을 여전히 묘사하는 작품들이 있는가 하면, 이전에 기존의 SF 작품에서 보지 못했던 새로운 동양의 표상이 지배적인 표상으로 등장하고, 또 emergent, 새로 이제 발생하는 그런 표상들이 세 개가 혼종되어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스핀레드가 쓴 Carcinoma Angels라는 작품을 보면은 이제 그 주인공이 불치병에 걸리는데 이걸 해결하려면은 진귀한 동양의 아주 magical한 동양의 약을 구해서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등장하거나, 아니면 이제 제임스 크로스가 쓴 Dollhouse에서는 동양에 있는 거대한 금광을 우리가 이제 뭐 해서 큰 부를 얻어야 된다, 이 장면도 나오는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두 작품들에서 보이는 거는 이제 전통적 오리엔탈리즘이 여전히 이제 유효하게 나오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는 반면에, 다른 작품들, 크리스 네빌의 여기 보시는 이제 Government Printing Office나 브라이언 알디스 작품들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전통적 오리엔탈리즘으로 좀 설명이 안 되는 장면들이 나와요. 특히 이제 여기 오른쪽에 있는 브라이언 알디스 작품을 보면은 이게 시간 여행을 다룬 작품인데 주인공이 갑자기 뜬금없이 난 한국에 살았던 적이 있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주인공이 한국에 살았던 경험이 있다는 게 한 문장으로 짧게 지나가는데 이 작품의 플롯과 전혀 상관이 없는데 굉장히 뜬금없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런 것이 왜 등장하나 보면은 그 한국이라는 단어가 이 당시 미국 독자들에게는 뭐 티벳이나 뭐 일본이나 뭐 중국과 별로 크게 차이를 모르는 독자들이 훨씬 많았을 텐데 동양의 이름을 이제 등장시킴으로써 뭔가 이제 자기가 독자들이 모르는 신비한 경험, 너희들이 모르는 어떤 나라에 가서 경험을 하고 왔다라는 그런 사이언스 픽션적인 장치로 이런 이제 name drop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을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인도 뉴델리가 배경으로 뜬금없이 등장하거나 그냥 배경을 설명하는데 중국의 소파가 이게 놓여져 있다라고 얘기하거나 뭐 인도 레슬링, 뭐 빨랫감을 든 중국인이 지나간다거나 이렇게 이제 전통적 오리엔탈리즘을 설명할 수 없지만 뭔가 이 작품에 등장하는 세상이 우리가 아는 세상과 뭔가 달라 라는 느낌을 주기 위한 사이언스 픽션적 장치로 이런 동양의 단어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편집에서 가장 이제 제가 재미있게 생각하는 게 이제 이 필립 호세 파머의 중편 보라색 임금의 운전자들이라는 작품인데, 여기서는 이제 이집트인, 아랍인, 미국 원주민 등 다양한 이제 비서구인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특히 8세기 중국의 시인 이백 이 소크라테스나 16세기 영국의 극작가 벤 존슨이랑 미국 술집에서 같이 술을 마시는 장면이 등장하기도 하고, 호칭코라는 이제 티벳 사람이 공자의 철학을 막 인용하기도 하고, 어떤 이제 등장인물은 부처에 대해서 야, 부처가 정말 진짜 비트 세대 인물이야, 이렇게 이제 또 얘기하는 대목들도 굉장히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기존의 사이언스 픽션에 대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던 독자들로서는 이거는 이게 사이언스 픽션이랑 무슨 상관이지? 과학도 안 나오고 기술도 안 나오고 굉장히 아방가르드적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사이언스 픽션이 많이 변화하고 있고, 이러한 변화에서 동양을 이 작가들이 사이언스 픽션적인 장치로 활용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양이 사이언스 픽션적인 장치로 이제 등장하게 되는 이유가 칼 프리드만이라는 비평가가 Critical Theory and Science Fiction이라는 저서에서 최초의 사이언스 픽션은 프랑켄슈타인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기존에는 travel narrative, 다양한 외국에 가서 외국의 이제 진기한 동물들, 음식들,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그런 장르가 있었는데, 이제 제국주의가 전 세계를 이제 지배하게 되면서 더 이상 외국에 가는 것들이 기이하지도 않고 이국적이지도 않은 시대가 되다 보니까 프랑켄슈타인에서 이제 미래의 기술을 가져다가 쓰고 미래의 어떤 가능할 법한 이제 인간을 되살리는, 그래서 이제 시간 여행적 쪽으로 미래로의 여행에서 진기함과 그 사이언스 픽션성을 찾으려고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이제 여기 뉴웨이브 사이언스 픽션에 이어서 다시 이제 미래나 외계로 여행을 가는 게 아니라 다시 우리 주변에 지구에서 존재하는 외국으로 사이언스 픽션성을 찾으려고 했던 이유들이 뉴웨이브 사이언스 픽션 이 시기에 이제 있었던 여러 가지 이벤트들, 아까 얘기해드린 것처럼 뭐 베트남 반전운동이라거나 이런 영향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하게는 첫 번째가 이제 스푸트니크호가 발사돼서 달에 인간이 가거나 우주에 인간이 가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더 이상 외계 행성이나 우주에서 사이언스 픽션성을 얻기 힘들어진, 그래서 사이언스 픽션의 진귀함이 고갈된 문제가 있고, 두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이제 그 2차 세계대전이라고 하는 것이 1차 세계대전과는 달리 2차 세계대전은 동양에서 동양을 태평양을 배경으로 그 많은 미국인들이 처음으로 동양 국가와 함께 이제 동맹국이 되어서 싸워본 경험이 있었던 전쟁이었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시간 관계상 제가 이제 그 주디스 메릴이랑 그 뉴월즈는 조금 빨리 넘어갈 텐데, 주디스 메릴의 이제 작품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특히 제이지 발라드 같은 작품을 보면은 여기 이제 그 베트남의 영부인인 마담 누 여사랑 그 다음에 이제 등장인물들이 이제 사이언스 픽션에 등장하거나, 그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대만의 이제 장개석 같은 인물들이 재클린 케네디랑 같이 사진을 병치해 놓는다거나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 뉴월즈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작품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그러면 이런 변화들이 왜 일어났는가, 그리고 사이언스 픽션 작가들이 이 시기에 그 사이언스 픽션성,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를 왜 동양에서 얻으려고 했는가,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이제 냉전 시대 이데올로기에 대해서만 좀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리면, 아까 얘기 드린 대로 2차 세계대전이 이제 처음으로 미국이 동양에서 전쟁을 벌이고, 특히 2차 세계대전 때 이제 미국 군인들이 중국의 군인들과 함께 이제 동맹을 맺어서 일본군과 싸우는 일을 처음으로 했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미군들이 워낙 동양인에 대한 인종차별이나 편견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동맹을 맺는데 이제 많은 문제들이 있다는 걸 미국 정부가 알게 됐고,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 이 시기에 대대적으로 그 프로파간다 교육을, 사상 교육을 하는데, 특히 이 당시에 이제 Pocket Guide to China라는 게 미국 군대에서 이제 발행이 돼서 미군들한테 보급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재밌는 장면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 여러 가지 중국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대목들이 나오는데, 특히 여기서 이제 중국인과 미국인은 결코 다르지 않다. 우리는 같은 문화를 공유하고 정치 제도 자체도 되게 비슷하다. 이런 식으로까지 주장을 해서 이 미국 군인들이 이제 동양에 대한 갖고 있던 생각을 많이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제목에서 Chinese people are like Americans 이렇게 이제 교육을 하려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인과 일본인을 비교하면서 중국인은 되게 인간적이고 우리랑 비슷한데 일본인은 비인간적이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시안을 이렇게 등급을 나눠서 구분하는 이러한 이제 관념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것도 이 시기 냉전 이데올로기에 영향을 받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44년도에 이제 리버티라는 미국의 유명한 잡지를 보면은 이 일본인들이 이렇게 외계인처럼 그리고 이제 동물처럼 등장하는데 51년에 굉장히 많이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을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2차 세계대전 때 동물적이고 비인간적이고 중국은 우리랑 비슷해라고 했다면 이제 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는 냉전 이데올로기가 되면서 일본까지도 우리 이제 동맹국에 포섭하려는 시도가 되면서 일본도 더 이제 우리가 배울 점이 있고 우리랑 다른 문화를 가진 존중해야 될 문화권이다 라는 식으로 이제 옮겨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러 저서들에서 이 시기에 그 많은 미국의 작품들이나 이제 문화 상품들이 일본이나 아니면 동양을 어떻게 다르게 묘사하고 표상을 등장시키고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많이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러한 연구들을 이제 이 시기 뉴웨이브 사이언스 픽션에 적용해서 뉴웨이브 사이언스 픽션이 사이언스 픽션의 아이디어 고갈 문제를 동양을 가져와서 해결하려고 했고, 이것을 이제 사변 오리엔탈리즘이라고 부를 수 있겠지만 여기 보이는 사변 오리엔탈리즘도 여전히 동양을 아주 이제 긍정적으로 묘사했다기보다는 어떤 사이언스 픽션적 장치로 표면화된 그리고 피상적인 방식으로 묘사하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유상근 선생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따끈한 지금 박사 논문으로 쓰고 계신 내용이 아닌가 싶은데요. 제국주의의 공간여행의 끝, 또 뭐 베트남과 같은 사회적인 변화에 따라서 SF라는 장르가 뉴웨이브 SF로 나아가면서 어떻게 오리엔탈리즘이라는 장치들을 장르적 확장을 위해서 활용하는지 그런 문제를 좀 다뤄주셨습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발표였고요. SF의 역사 안에서 오늘 말씀해주신 문제를 지금 다루고 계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소개해주신 거는 그중에서 이제 할란 앨리슨이나 주디스 메릴과 같은 작가들에게서 오리엔탈리즘과 관련된 어휘들, 장면들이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시면서 정치적 동맹 혹은 정치적 관계의 변화들에 따라서 또 장르 안의 요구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SF가 어떻게 동양이라는 것을 장치로서 활용하고 있는가라는 거에 대한 문제의식을 공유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선생님 발표 잘 들었고 고맙습니다.